하면 아니 올세라.
요게 다래예요, 다래인데.
뭐 까면 이게 또
빠빠라바 따빠라바라바라 빠라바빠빠빠빠빠빰.
따리라따.
예, 다래입니다. 근데 어릴 때는 이 다래를 어떻게 드셨어요, 형님? 이 예전에.
나를 딱 이러면서
똑같아.
그냥 이거 산에서 따요?
뭐 똑같이 뭐 이렇게 그거 해갖고 또
아니면 뭐 그냥
산이지, 산.
산은 그때는 산이지.
산에서 따지. 산에서 계곡 근처에 그 이런
산에 이 다래가 많아요? 그러니까 누가 농사진 게 아니라 그냥 산다래.
그렇지.
큰 넝쿨이 막 진대 달렸지.
아, 예, 저는 이 다래를 태어나 처음 먹어봅니다. 그냥 얘기는 뭐 다래 다래 하면 대한민국 국민이면 안 들어온 게 없는데 무슨 이유인지 이거는 전 먹을 기회가 없었는데 다래가.
머루랑 다래랑 먹고 해.
예, 머루 다래는 들어봤는데 머루도 안 먹어보고 다래도 안 먹어봤어요.
이 다래가 바로 이 다래.
저는 이제
청산에 사는 사람만 먹어.
정산 별곡이야.
청산. 예.
랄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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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라셩.
얄라 얄라샹 얄리 얄리 얄라샹.
얄리 얄리 얄라셩.
예, 이게 다래예요, 다래인데 뭐 머루 다래 하는데 저는 왜 못 먹어봤는지 아마도 모르겠어요. 근데 예, 저는 이제 도시그지인 게 그지인데 시골 그지가 아니라 대전서 태어나고, 태어난 건 이제 서울에서 태어났지만 하여튼 과천 태어나고 대전서 계속
촌놈 아니라서. <laughs> 자유인이
과천.
44년 살았은 게 시골은 아니잖아요, 대전이.
아예 아니지.
그럼
예, 그런 게 요 다래를 먹을 기회가 없었어요. 그리고 보편적으로 뭐 시장 가도 찾지 않으면 사기 쉬운 건 아니죠. 찾지 않으면.
시장에도 잘 없지.
예, 그죠?
찾아도 없지.
저는 다래 처음인데 우리 저 꼭시에 다 다래 봤나? 뭐 입맛 얕은 게 뭐 잔소빼기 그거 말고 투하 입장.
이만큼.
씨가 없네?
다래가 뭐 해줬나 보네.
예. 다래 안에 씨가 없는데 있어요?
씨도 있지.
씨가 살짝 있지.
있지.
확 성격 그러지.
없는데?
에이, 있는데 아주
조만한 씨앗 같은 거, 조만한 씨앗.
입장!
아니 반만 딱 먹고서 보여야지.
그러니까 이게 키위, 한국의 키위 같은 거야.
그렇지.
전 태어나서 이 다래를 처음 먹는데요. 예. 정답이시네. 그냥 코리안 키위입니다. 코리안 키위. 근데 예, 당도보다 이 처음이랑 끝에 새콤함이 팍 오네.
아직 크게 안 다른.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자두라든지 살구 이런 거 뭐 새그럽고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이 다래 있으면 입맛 얕은 게. 그리고 이게 산다래 가지고 지금은 이제 뭐 하우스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우리 형님이 그냥 이거 예전에 어릴 때 산에 가면 이거 따서 먹었지 뭐 하시는데 그 산에 가면 따서 먹었지 저는 어릴 때 산에 간 적이 없어서 지금까지 44년 이짝저짝 살면서 처음 먹어봅니다. 다래. 예, 참 이 다래에 대한 추억을 얘기하고 싶은데 아니 구라뻥 없이 없는 것도 없는 거잖아. 없는 걸 뭐 있다고 얘기야. 예, 다래에 대한 추억이 없습니다. 하지만 2019년 10월 1일 이 늦은 밤에 1차로 밥을 먹고 2차 와서 이 다래에 대한 추억, 예, 다래에 대한 느낌을 처음 쌓고 있습니다. 입맛 투어 입장.
다시 또 나왔네.
자, 이거 이 다래, 토종 참다래죠. 예, 뭐 개다래에 비해서 약용이 적어서 잘 모르는 분도 많으실 텐데 이 다래 효능 한번 제가 읊어볼게요. 예, 다래 우리나라에서 머루와 함께 대표적인 야생과일, 예, 하나의 전국 깊은 산꼭지에서, 예, 자라는 과일로 손가락 굵기 정도의, 예, 둥근 열매로 빛깔은 푸르고 단맛이 강하며, 예, 근데 저희가 먹는 건 단맛이 강하진 않고 새고람이 좀 있습니다. 이거는 어쨌든 정의적인 의미니까 우리 뽕스미 이짝짝짝 이해.
조금 더 있어야 되네.
아, 9월 10월 액수입니다. 지금 며칠이요? 2019년 10월 1일이요. 그럼 제일 맛있대요. 입맛 얕은 게. 예전과 달리 최근에 그리 많이 먹는 과일은 아닌데, 종류는 다래, 개다래, 쥐다래 등, 예, 꼽으시다 하고, 개다래는 길고 끝이 뾰족하며, 익으면 주황빛이 돌고 달지 않고 톡 쏘는 맛이 있어서, 예, 약에 쓰고, 예, 주로 이짝저짝, 예, 우리가 도시가 아니고 이 시골 지형에 또 산악 지형에, 예, 산에서 이렇게 좀 나는 거죠. 예, 달지 않고 톡 쏘는 맛이 있어서, 약으로 쓰는데 주로 통풍 환자들이 많이 챙겨 드신 약재입니다. 그러면 여기 우리 뽕수 패밀리 중에, 예, 약간 통풍이 있으신 분이 한 분 계시죠? 예, 입마야트. 예, 우리 돌멩이 형님이에요. 예, 통풍이 있어서 맥주를 못 드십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돌멩이 형님한테 이거를 이짝저짝, 예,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저도 이 다래를 잘 알면 뭐 많은 설명 드릴 텐데, 지금 이게 다래가 여기 의림여중 옆에 지원호프 아시죠? 지난 영상 이 벼름빵만 봐도 알잖아. 우리 뽕스 벼름빵만 봐도 여기 제천 지원호프요. 뭐 이짝저짝 뭐 처음부터 까고 얘기할 게 뭐 있어. 어쨌든 다래하고 과일을 또 시켰어요. 근데 과일이 아직 나오지 않았고, 요 다래에다가 가볍게, 예, 입마야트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 약식인 게, 예, 또 우리 형님들 계시는데 같이 그냥 1, 2, 3 털어! 예, 이거 약식이거든요. 1, 2, 3 털어! <laughs> 예, 털고 영상 또 마무리할게요. 합니다. 예, 그냥 바로 끝선 정리 안 하고 바로 1, 2, 3 털어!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합니다. 자, 시작! 1, 2, 3 털어!
One, two, three, four.
예, 그냥 지난 것도 속상하고 답답한 거 있으면 털시고, 예, 좋고 행복한 거 있다면 그거는 또 세이브하면서 입맛에 가자고요. 한 잔 먹고, 예, 또 영상 마무리할게요. 투하 입장!
요것도 한번 읽어줘요. 여기 사진에 있는 거 면역력 균형.
아, 이 다래는 면역력이 좋잖아요. 면역력이 좋으면 지금 둘, 넷, 여섯, 럭키 세븐이네. 세븐. 그냥 입장이요. 면역력이 좋으니까.
면역력
나만 좋아하면 된다.
균형에 좋은.
예, 옆에 형님도 계시지만, 그러니까 제가 면역력이 먼저 좋게. <laughs> 입맛 얕은 게. 예, 쌈박하네. 예, 매일 저녁 9시 시작해서 라이브 인사드리니까
그 대신에 배는 터질 것 같은데.
그럼 저녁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입맛 쌈박하네. 이거는 제천 최고의 호프, 예, 의림여중 옆에 지원호프, 예, 지원호프 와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